오늘은 깻잎김치를 하려고 깻잎을 한 박스를 구입했어요. 깻잎은 이 감자탕이나 닭볶음탕 이런 데 들어가면 마지막에 넣으면 향이 좋잖아요. 그리고 또 회덮밥, 회비빔밥 이런 곳에 사용하면 향긋해서요 좋고요. 물론 깻잎 전도 안에 두부 넣고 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크로켓에도 깻잎 들어가면 또 향이 다르고요. 동그랑땡에도 넣어도 맛있고요. 뭐 어딘들 없으면 뭐 있으면 사용하기 바쁜 게 깻잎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깻잎 김치를 담을 건데요. 요 줄기를 한 반쯤 잘라내고 할 거예요. 향이 지금 제철 맞아서 깻잎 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양파와 당근을 넣어서요. 당근은 전자레인지에 올리브오일을 넣고 한 3분 정도 가열을 했어요. 짧게 채칼을 썰었어요. 돌려가면서 360도 돌려가면서 자르면요, 이게 짧게 잘리면서 칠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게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당근은요, 올리브오일을 넣어서 한번 가열해서 하면 식감도 좋고요. 이 농도로 딱 붙이면 두 장씩 깻잎의 뒷면에, 깻잎은 이 뒷면에 지저분한 뭐 오염물이 있어도 다 뒷면에 붙거든요. 그래서 쌈을 싸 먹을 때도 뒷면을 먼저 해서 싸 먹는 게 깻잎이고요. 김치를 담을, 그리고 앞면은 잘 안 치대져요, 양념이. 그래서 뒷면에 두 장씩 놓고 그렇게 칠하면 되거든요. 넓은 쟁반에 한 6개나 8개, 두 장씩 10장씩, 그럼 10장이잖아요. 그렇게 해놓고 다 양념 칠하고 착착 그렇게 하면 훨씬 빨리 할 수가 있거든요. 하나씩 두 장씩 계속 하는 것보다 엄마한테 그렇게 배웠어요. 그래서 맛있게 멸치 액젓 넣고요. 그리고 레몬즙도 넣고 진간장 넣고요. 미원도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양파가 있기 때문에 물이 조금 생길 거거든요. 요 정도 농도로 하면 너무 나중에 너무 묽게 하면 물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요 정도로 하면 치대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장을 치대서 먹어보고요. 간을 본 다음에 요 정도씩 딱 하면 이 숟가락 뒷면으로 이렇게 끝까지 다 안 해도 되거든요. 중간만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양념이 퍼져서 맛있게 돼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만 담으면 되거든요. 고춧가루하고 이거는 진간장을 조금 데워서 고춧가루를 풀었어요. 그러면 고춧가루 향이 엄청 진하게 풍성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면 가루들도 50도 물에 풀면요, 김장김치도 훨씬 금방 담아도 맛있거든요. 보자, 먹어볼까요? 아, 군침 장렬. 역시 그리고 마늘도 마찬가지 넣고요. 통깨, 고춧가루, 물엿 살짝 짜게 했어요. 어차피 밥에 얹어서 먹을 거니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치대면 이제 깻잎김치 완성입니다. 씻을 때는요, 수돗물을 틀어놓고 이렇게 오른손으로 한 장씩 한 장씩 오른쪽에 잡으면서 이렇게 씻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깻잎을 살짝 데쳐서 물기를 짜서 또 양념을 깻잎김치를 담기도 한데요. 생잎 깻잎김치가 가장 오래 보관이 돼요. 제일 위에 산소와 차단하여 랩을 딱 덮어두면 한 2, 3개월도 먹을 수 있거든요. 산화 예방이 되더라고요. 랩을 덮어두면요. 이렇게 깻잎을 네 군데, 이게 쟁반이 크면요 6개 정도 놔도 되거든요. 이렇게 양념을 먼저 이렇게 놓고요. 한꺼번에 펴면 되거든요. 그렇게 펴서 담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숟가락 뒷면으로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요. 제가 지금 촬영을 한다고 못 잡, 이렇게 펼쳐주면 되거든요. 중간에만 하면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6개나 하면 금방 담거든요. 한 번에 10장을 하게 되면 5번만 하면 50장이잖아요. 이렇게. 이 깻잎 줄기 이 끝은요, 씻을 때는 길어야 씻기 편하거든요. 오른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옮기면서 씻은 다음에 이렇게 가위로 한번 다 같이 잡고 싹둑 잘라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요, 씻은 다음에 물을 털어줘야 돼요. 털은 다음에 이렇게 김치를 담으면 돼요. 그게 단 것 같아요.